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환경초대석 녹색을 듣는다의 오혜선입니다. 구미불산 누출사고 기억하시는지요? 3년 전 발생했던 이 사고는 화학물질의 경각심을 전 국민들이 느끼게끔 만드는 계기였는데요. 이후 잇따른 화학물질 사고에 국민 불안이 증대되자 신설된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화학물질안전원인데요. 오늘은 화학물질안전원의 김균 원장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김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환경TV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화학물질 안전원장 김균입니다. 예, 저희 화학물질 안전원은 국민 여러분의 많은 기대와 성원 속에 벌써 개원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은 화학물질을 종합적으로 저희가 관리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또한 화학사고에 대해서 전략적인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기 위해서 조직 체계를 갖추고, 그 다음에 정부의 화학물질 정책이 국민 생활에 실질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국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많은 기대에 비해서 성과가 크지 않을지라도 저희는 화학사고뿐만 아니라 모든 화학물질이 국민 생활 속에서 안전하게 활용될 수 있도록 저희 직원 모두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열심히 저희 안전원을 발전시켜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 구미 불산사고 지역의 환경이 빠르게 회복한다는 결과가 있었는데요.
네네.
네, 사실 화학물질 안전원은 이 사고 때문에 신설된 기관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예.
네, 설립 1년 된 화학물질 안전원이 하는 일들은 어떤 일들이 있나요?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구미의 이제 불산사고가 결국은 저희 안전원이 설립될 수 있는 하나의 이제 계기가 됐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화학사고 쪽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이제 주요한 일을 말씀드리면은 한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취급시설 안전관리를 좀 강화하는 그런 일이 이제 첫 번째 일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학사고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사고 대응 체계를 이제 갖추는 그런 부분이 또 이제 저희 이제 중요한 기능이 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사고 대응 정책 지원 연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연구와 교육을 하는 그게 이제 저희 쪽의 주요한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고요.
예.
그렇다면 이제 환경부나 국민안전처, 합동방재센터와도 업무를 연계하실 것 같은데요.
예. 네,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일단 국민안전처와의 관계를 말씀드리면은 화학사고가 발생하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정보를 전달받는 그런 시스템이 일단은 국민안전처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더 쉬울 수도 있겠죠.
네.
옛날에 이제 소방방재청이죠. 소방에서 상황 전파 메시지로 저희가 이제 사고 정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런 사고 전파가 오면은 저희 이제 본부, 그다음에 이제 지방청, 지방유역청, 그다음에 뭐 방재센터 유기적으로 전부 이제 그 사고를 대응하면서 진행되는 그 상황 보고서를 서로 공유하는 그런 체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서는 일단은 방재센터하고 지방청이나 유역청 이 부분에서 이제 주로 대응을 하는 거고, 저희는 이제 물질 정보나 아니면은 방재 정보 이런 부분들을 제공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고가 어느 정도 좀 큰 중대 사고일 경우에는 저희도 이제 현장에 직접 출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은 본부와 계속 공유를 하고 그 상황 보고서를 본부에 이제 그 같이 저희가 이제 전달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화학사고 대응에 있어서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부터 드려볼게요.
네.
네, 현재 24시간 운영하는 화학사고 비상상황실을 통해 이제 전국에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화학사고들을 신고 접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작년 한 해 동안 화학물질 사고가 얼마나 많이 발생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예, 작년에 지금 발생한 이제 사고 건수는 이제 104건 정도로 저희가 이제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 부분은 이제 2013년에 한 87건에 비해서는 16% 정도가 증가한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적으로 보면은 그 주로 이제 작업자 부주의에 의해서 발생하는 사고가 한 49건 정도 돼갖고 전체 한 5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이제 취급시설 그 안전이 이제 미흡해서 발생하는 그런 사고가 한 33건 정도. 그렇게 해서 요 두 개를 합치면 거의 80% 정도가 작업자 부주의와 시설, 그러니까 취급시설 안전 미비로 인해서 이제 발생하는 그런 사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혹시 또 이제 2013년 대비 사고 건수가 이제 늘어서 걱정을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좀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 면면을. 근데 이제 2014년 같은 경우는 저런 부분, 학교 실험실이나 아니면은 중소 규모의 아주 작은 업체, 그 다음에 병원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미량에 의한 소량 규모의 사고 건수가 좀 많이 잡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화학 사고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그렇게 물론 이제 사고가 다 위험하고 중요하지만은 큰 사고에 비해서는 좀 경미한 사고들이 많이 저희한테 이제 접수가 된 관계로 사고 건수가 좀 증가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제 원장님께서 기억나는 사례가 혹시 있으신가요?
예. 예. 꽤 됩니다. <laughs> 제일 기억이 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개원하고 이제 첫 번째 출동한 사고가 있는데,
음, 네.
저희가 개원식을 하고 한 달도 안 돼, 한 달이 채 안 됐죠. 아마 요맘때쯤이었습니다. 이제 경기도 한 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나면서 인명 피해가 발생을 했고, 이어서 이제 암모니아라는 가스가 이제 누출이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저희가 이 사고 대응 조직이 제대로 확 갖춰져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특수 분석 차량도 출동을 했고, 저희 안전원 직원들의 한 30%, 40% 가까이가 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그 사고가, 암모니아가 이제 그 밀폐된 공간에 차 있어 갖고 조금은 이제 좀 위험한 상황이었고, 그다음에 인근 주변에 주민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주민 대피도 그때 시켰었고, 그다음에 서로 이제 꽉 차 있는 그 암모니아 가스를 좀 빼낼 수 있는 그런 관계기관, 유관기관 대책회의도 했었고, 아마 저희 안전원 첫 번째의 큰 사건이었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복구를 하고 난 뒤에도 한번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 저희 장관님하고 이제 같이 방문을 해서 한 몇 개월 걸렸죠.
어,
한 3, 4개월 지나서 복구해서 다시 가동하는데, 그때 느낀 게, 조금 그 시설에 대한 안전관리를 좀 잘 했었으면은 그 피해액이 그만큼 발생하지는 않을 수 있지 않았나. 나중에 복구 비용을 보니까 한 400억, 500억 이렇게 투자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느꼈던 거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사고가 나지 않게끔 우리가 이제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강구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첫 사례시다 보니까 가장 기억에 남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첫 사례 치고는 조금 사고가 컸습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앞서도 그리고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다양한 대책에도 화학물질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예, 예, 네.
근본적 대책의 재정비가 필요한 건 아닐까요?
예, 예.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2014년에 이제 그 사고 내용을 저희가 좀 보면은, 뭐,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작업자 부주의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그 취급 시설에 대한 안전 기준이 미흡하다 하는 이 부분이 이제 80% 이상 되니까 이 부분을 사실은 집중적으로 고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암만 시설이 좋다고 해도 작업하는 작업자들이 신경을 안 쓴다고 그러면 사고는 계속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교육이라는 부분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현장 작업자들에 대한 그 교육이 수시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많은 사람들이 교육받는 거 싫어하는 그 부분이 있으니까 좀 힘들지만은 좀 의무 교육이라는 그런 쪽으로 저희가 좀 방향을 좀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취급시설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관리 기준을 좀 강화하는 측면으로 저희가 이제 좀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이제 그 부품 같은 거, 공정에 들어가는 부품이나 이런 것들, 특히나 이제 취약한 뭐 가스킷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밸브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준을 좀 강화하는 측면으로 지금 저희가 그 좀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그거를 조금 시행할 계획으로 있고 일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부분은 상당히 지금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면서 일반 관리자, 사용자에 대한 교육까지도 지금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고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음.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화학물질 사고의 대응도 중요하지만 이제 예방이 우선이라고 보는데요.
예, 예. 네네.
자, 앞서 언급하신 화학사고 예방을 위한 장애 영향평가와 이제 위해관리 계획 제도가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저희는 이제 요 장애 영향 평가 위해관리 계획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이제 기대가 큽니다. 이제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장애 영향 평가라는 그 제도는 어떤 화학 공장이나 이 시설을 설치하기 이전에 모의 사고를 가정을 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 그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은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냐 없냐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판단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그 공장에서 불의의 사고가 났을 때 사고 영향이 사람이나 환경에까지 미친다 하면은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시설을 설치하라 하는 이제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공장 내에 위험 시설이나 뭐 저장 시설 같은 부분이 있으면은 될 수 있으면 그쪽에 다 기재를 하게끔 하는 그런 부분들이라 저희가 이제 사전 예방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중요하다고 보는 내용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위해관리계획 같은 경우는 암만 시설을 그렇게 만들었어도 사고라는 게 좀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는요.
네.
그러면은 어떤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그 영향 범위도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주민 대피를 어떻게 시킬 건지, 그 다음에 응급조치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 위해 관리 계획서상에 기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장애 영향 평가라는 거는 사고가 최대한도로 발생하지 않도록, 그 다음에 발생해도 사고 영향 범위 안에 그 사람이나 아니면은 환경에 피해가 안 가게끔 그렇게 조치를 취하는 부분이 될 수 있겠고, 위해관리 계획은 사고가 났을 때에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라고 이제 저희가 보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잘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대로 이제 두 제도가 조기에 잘 정착되기를 바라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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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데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 제도들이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네, 기업들, 특히 중소기업들에 대한 부담을 경감해 줄 수 있는 대책은 없을까요?
예, 상당히 고민스러운 부분입니다. 이게 부담을 너무 많이 드리는 게 아닌가.
네.
근데 뭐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부담이 되고 힘들다는 거 저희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최대한도로 그 기본 취지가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은 작업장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어떤 위험시설이나 위험물들이 있는지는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사업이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런 작성을 좀 쉽게 하실 수 있게끔 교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저희가 예상하는 교육 인원은 한 1,600명 정도를 이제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필요하면은 이 부분은 더 확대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다음에 사고 영향 범위를 예측할 수 있는 저희가 범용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발을 해서 그거는 이제 보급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고 홍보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이제 중소기업 내지는 영세 기업에 대해서는 사실 작성하기가 쉽지 않다고 저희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환경부 본부랑 같이 협의를 해서 컨설턴트 육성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컨설턴트가 직접 영세기업이나 이제 중소기업에서 직접 가서 작성 지원을 전 과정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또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사실 장애 영향 평가하고 현재 노동부에서 하고 있는 공정안전 보고서나 아니면 또 안전성 향상 계획 같은 유사 제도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이 장애 영향 평가서에는 필요한 내용들이라 잘못하면 이제 중복 작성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또 작성을 안 하시게끔 이제 저희가 공동 심사 항목에 대해서 심사 기준을 좀 통일을 하고 또 합동 심사반도 구성을 하는 방안을 이제 저희가 검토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관계부처랑 이제 협의를 해서 최대한도로 부담을 덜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게 좀 힘드시고 좀 기대에 못 미치시더라도 저희한테 의견을 많이 주시고 하면은 저희도 최대한도로 기업을 이제 도와줄 수 있는 방안들을 저희가 강구를 하면서 좋은 방향으로 제도가 정착되도록 저희가 노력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잘 정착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화학물질 안전원의 이제 주요 정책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 화학업계에 대해서 이제 화학물질 안전장으로서 이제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예, 예. 예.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 사실은 이 화학 사고라는 부분이 뭐 정부에서 그거를 다 <laughs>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고 판단되지는 않습니다. 그다음에 아무리 좋은 제도, 뭐
네.
만들었다고 해도 그게 지켜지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이런 화학사고라는 부분은 화학물질을 많이 사용하거나 취급하는 그 사업장에서 많이 발생하니까 궁극적으로는 그 각 사업장에서 자발적으로 <clears throat> 뭐 필요한 경우에는 좀 과감한 투자도 <laughs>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고, 그 다음에 안전관리를 위한 자체 역량이 강화되어야 될 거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행하고 있는, 올해부터 이제 시행하고 있는 화학물질 관리법 자체가 그 근본적인 취지는 그 화학물질 취급 사업장이 자체적으로 뭐 장애 영향 평가 같은 거를 실시해서 그 어떤 기업 스스로가 화학물질 아니면 화학사고를 효과적으로 이제 예방할 수 있도록 그 대책을 이제 마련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안전원은 그 화학사고 예방을 위해서 뭐 산업계 활동을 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생각하는 건 그겁니다. 화학물질 안전의 파트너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이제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화학사고가 자주 발생을 하고 있고, 따라서 이제 국민 불안감이 사실 고조된 그런 상황이라고 저희가 보고 있고, 또 그 어느 때보다 그 화학사고 예방 시스템 정착을 위한 국민 요구가 높아지고 있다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계에서도 이런 국민적 요청을 한번 잘 검토하시고 그 국민적 요청에 부응해서 그 화학물질 안전관리 자체 역량 강화에 함께 그 힘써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예, 예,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학공장 주변에 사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네, 네네,
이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마지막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지난해에도 주거지역 근처에서 이제 화학사고가 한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민 여러분들이 불편을 느끼셔서 정말 그 안전원장 입장에서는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안전원에서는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장애 영향 평가 아니면 또 위해관리 계획, 그 다음에 취급시설 안전기준 강화, 그 다음에 그 취급자에 대한 그 교육 등 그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그 화학공장 주변에 사시는 주민 여러분들이 좀 더 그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희 안전원 직원 모두와 함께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국민이 안전한 나라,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국민의 기대에 부응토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화학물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필요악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를 취급하는 업체들 중에서는 영세한 곳들이 많다 보니까 항상 사고 우려가 산재한다고 합니다. 정말 국민들이 안심하려면 정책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업체들의 소명의식 역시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환경초대석 녹색을 듣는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